우리 집 냉장고 문 열 때마다 스멀스멀 올라오는 퀴퀴한 냄새 정말 신경 쓰이죠. 이고 치 아픈 냉장고 냄새 돈 백 원도 안 들이고 확실하게 잡는 꿀팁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냉장고를 다시 상쾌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특히 카페에서 그냥 얻어올 수 있는 커피 찌꺼기는 냄새 흡수력이 정말 최고예요. 햇볕에 바짝 말리거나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 작은 그릇이나 다시백에 담아 넣어두면 며칠 안에 냄새가 싹 사라지고 은은한 커피향이 돌 거예요. 베이킹소다도 빠질 수 없죠. 약알칼리성이라 시큼한 냄새 같은 산성 악취를 중화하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 접시에 몇 숟갈 담아 넣어두면 두에서 세 개월은 거뜬하고 다 쓴 건 싱크 대청소에도 쓸 수 있어요. 완전 개이득. 에센셜 오일 몇 방울 떨어뜨리면 방향제 역할까지 해줘요. 숯도 냉장고 냄새 잡는데 아주 요기네요. 숯 표면에 미세한 구멍이 많아서 냄새 분자를 꽉 잡아두거든요. 적당한 크기의 숯 두에서 세 개를 용기에 담아 넣어두거나 키친타월에 싸서 두면 돼요. 효과가 좀 떨어진다 싶으면 물로 씻어 햇볕에 말려주세요. 그럼 다시 새 것처럼 탈취 능력이 살아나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 정말 경제적이죠. 그리고 혹시 유통기한 지난 식빵 있으면 버리지 마세요. 식빵도 구멍이 많아서 냄새 분자를 모으는 데 탁월해요. 호일로 싸서 젓가락으로 구멍을 숭숭 뚫어 냉장고에 넣어두기만 하면 끝. 아니면 식빵을 프라이팬에 새까맣게 태워서 활성탄처럼 만들어 쓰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도 꽤 효과적이에요. 그 외에도 생활 속 재료들이 정말 많아요. 화장지를 냉장고에 넣어두면 공기 중의 수분과 함께 악취를 흡수해주고 세제 정도 다 새 걸로 바꿔주면 좋아요. 식초는 작은 용기에 담아 뚜껑 열어 하룻밤 넣어두면 냄새가 싹 잡히고 청소할 때 따뜻한 물이랑 일 대일로 섞어 닦아주면 깔끔해요. 반으로 자른 사과 나널적하게 썬 생감자도 불쾌한 냄새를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먹다 남은 소주나 맥주도 작은 컵에 따라 넣어두면 알코올 성분이 냄새를 없애준답니다. 근데 이런 방법들은 사실 임시 방편에 가까워요. 냉장고 냄새가 심하다면 일시적으로 냄새를 없애는 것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게 훨씬 중요하죠. 냄새의 원인은 대부분 상한 음식이나 오래된 식재료 때문이니까 일단 냉장고 안을 싹 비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구석에 박혀있던 상한 반찬이나 유통기한 지난 식재료는 미련 없이 버려야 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한번 싹 관리해주면 당분간은 냉장고 냄새 걱정 없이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